볼만하겠습니다.
아, 네. 국가대표 선수들 각각 팀마다 이제 두 명씩 차출이 돼 있는 두 팀입니다. 양 팀의 경기 팁오프로 시작합니다. 일 쿼터 시작합니다. 이종현. 이종현 선수가 따줍니다.
이종현 선수가 헤인즈 선수를 맡아요.
먼 거리인데요.
네.
정확했어요. 양동근 동료를 기다리고요. 안쪽으로 커팅 플레이.
네.
안쪽으로 에런 헤인즈. 점슛.
네.
이득점.
그러니까 득점이
자, 다시 한번 이종현인데요. 외곽으로 함지훈. 사십오 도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다툼. 바깥쪽에서 기회를 한 번 더 얻습니다. 점슛. 레이션 테리. 이 초, 일 초 던져보는데요.
시간 없어요. 네.
정확했습니다.
이렇게 그, 그 강한 파워를 갖고 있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외곽 찬스만 보고 있어요.
김민수가 석점을 터뜨립니다.
네. 알트로 같은 삼 점 슛을 성공을 자주 시키고 있어요.
네. 올 시즌 득점도 이제 십 득점 평균적으로 이상 올려주고 있고요. 양동근이 바로 복수하는군요.
저 슛이 굉장히
고요. 김민수가 안쪽에서 힘을 내줍니다. 스틸! 전준범 일 대일 찬스. 그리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군요. 김민수 먼 위치에서 최원혁 안쪽으로 reverse 레이업.
네.
양동근 던지지 않았고요. 측면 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석점슛이 터집니다. 자, 이거 완벽한 기회라고 생각이 됐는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레이션 테리가 외곽에서 그리고 꽂아 넣습니다.
네.
또 성공률 면에서는 에스케이가 지금 하나도 성공을 시키지 못했고요. 화이트가 어렵게 이겨내면서 반칙까지 챙깁니다.
어우.
자,
아유. 오늘 오늘 자유투 던질 때 이 선수들의 자유투 박경상, 박형철 선수 이 두 선수가 지금 게임이 뛰고 있어요.
들어가지 않네요. 페인트 존에서 물러나면서 던집니다. 선수들의 위치를 바꿨는데 패스가 걸렸어요. Outnumber 상황. 블레이클리 직접 갑니다.
어우. 아, 저 지금 덩크슛 할 때 보면 멋있어요.
아, 네. 날아올랐던 블레이클리입니다.
네, 링 위에서 어우, 못 막아요.
스틸 개수에서 압도적인 차이가 있고요. 이십구 대 십오. 그리고 공격 반칙. 블레이클리 측면 이 초, 일 초 득점 올립니다.
어우.
그렇죠?
네.
네. 자, 이 쿼터 시작합니다. 안쪽으로 패스. 라인 근처에서 살려냈고요.
자, 이제 헤인즈가 살려내야죠.
해결사가 갑니다. 에런 헤인즈 반대편 펌핑 페이크 이후에 점슛 이 득점 짧았습니다. 자, 그리고 최부경이 완전히 비어 있습니다. 골 밑에서 이 득점.
네.
다툼 현대모비스 삼 대 삼 상황. 테리 잡자마자 올라가죠. 이 득점 빨려 들어갑니다.
네.
에런 헤인즈. 헤인즈가 달리죠. 헤인즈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제, 네, 힘들어요.
네. 자, 패스 미스가 나왔고요.
근데 이런,
완벽한 showtime. 에런 헤인즈!
네, 저 앞에다 주면 안 되고요.
자, 바로 또 양동근 카드를 꺼내 들었고요.
어우, 아, 잘 맞네요, 둘이.
골밑 안쪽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오 대 사죠?
블레이클리의 패스. 양동근 석점 빨려 들어갑니다.
네, 역시,
헤인즈 춤을 추죠. 던져보지만 반칙은 없었습니다.
네, 반칙을 만들려고 그랬었죠.
양동근 갑니다. 블레이클리 파고듭니다.
네,
스크린 이용했고요. 던집니다.
어우,
들어갑니다. 화이트 선수 칠 득점이고요. 코너가 비었습니다. 함지훈인데 함지훈이 바로 복수하는군요.
네, 네,
네. 자, 일단 십 득점 넘어섰고요. 헤인즈가 올라가는데요. 반칙이에요. 이번엔 헤인즈의 반칙입니다.
던지네요.
어, 그렇군요.
네, 어우, 야, 양동근 선수가 이제 감독이 어, 주장을 통해서 항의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 석점이 들었고 양동근인데요. 이번에도 꽂아 넣어요. 양동근. 그렇죠. 잡자마자 갑니다. 전준범. 그리고 빨려 들어가요.
어우,
헤인즈 왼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현대모비스 양동근에게
굉장히, 예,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죠, 헤인즈 선수를.
삼 대 이 상황을 만들었고요. 띄워줍니다. 블레이클리 마무리!
어우, 아, 멋있습니다.
블레이클리 뒤쪽으로 패스 연결. 함지훈. 함지훈의 점프슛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모비스가 마지막 공격을 어떻게 풀어갈까요?
One shot 플레이죠. 아, 테리가 하네요.
테리가 나와서 잡아줬고요. 블레이클리에게 띄워주는 패스 안쪽에서 걸렸어요. 마지막 슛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에런 헤인즈, 헤인즈 득점!
아,
그리고 휘슬이 울립니다.
아, 이거는 에스케이한테 행운이죠.
자, 어, 결국 이제 유재학 감독도 이 부분에 대한 마지막 또 어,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던 선수들이 대부분 나와 있습니다.
하고 있어요, 지금 작전이요.
지금 테리 선수를 이용한 슛이 많아지고 있는데 들어가지 않고 있고요.
네.
최준용 돌파에 들어갔죠? 이 득점! 가 됐습니다. 에스케이 자유투 성공이요. 양동근.
시간이 없죠.
많은 시간이 흘렀고요. 삼 초, 이 초, fadeaway 양동근이 해결. 자, 안쪽으로 패스를 넣어줬고요. 김민수가 올라갑니다. 네, 양동근. 양동근의 석점 림을 맞고 나옵니다. 자, 일단은 삼 쿼터 들어서 석점포가 멈춰있는 두 팀이고요. 에런 헤인즈가 파고듭니다. 블레이클리 스틸 시도. 뒤쪽으로 전준범, 양동근 catch and shot 석. 네.
정확해요, 주시.
오늘 여섯 개를 던져서 네 개를 꽂아넣고 있는 석점슛 양동근 선수 무려 현재 십칠 득점 기록 중입니다. 에런 헤인즈의 패스 연결, 안쪽에서 반칙.
어휴,
신영 선수인데요.
두,
여덟 점 차로 앞서 좁혔던 에스케이 공격 기회, 그리고 마무리 짓는 전준범.
어우, 예.
잡자마자 갔는데 짧았어요.
아, 짧았어요. 계속 짧아요.
최준용이 갑니다. 최준용이 날아오릅니다.
네.
경기는 순식간에 넉 점 차가 됐습니다. 볼 흘렸고요.
어우, 예, 계속 턴오버예요. 몰아붙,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삼 대 이 상황. 이번에도 최준용이에요.
네.
연속 득점. 반대편 레이션 테리. 석점 들어가지 않아요. 테리가 따냅니다. 바로 가나요? 다시 갑니다. 석점 이번에는 들어갑니다.
네. 걔는 꼭 잡아줘야 됩니다. 자, 지역 방어에.
테리의 오늘 두 번째 석점 슛이었고요. 헤인즈. 헤인즈의 이 득점. 양동근 헤인즈를 앞에 두고 이종현에게 다시 바깥쪽 빼줍니다. 어렵게 패스 연결됐고요. 옆쪽으로 패스 연결. 그 과정 그 전에 휘슬을 울립니다. 습니다. 에스케이 김민수에게 김민수 바로 올라가죠.
네, 계속 짧아요.
에런 헤인즈 달리죠.
네.
속도 늦추지 않습니다. 에런 헤인즈 길었어요.
아, 예. 막판에 안 들어가네요.
좀처럼 외곽포가 터지지 않고 있고요. 에런 헤인즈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어우, 예.
놓치지 않습니다. 에런 헤인즈.
역전이네요.
시종일관 끌려가는 에스케이가 사 쿼터 시작하자마자 경기를 뒤집습니다. 자, 현대모비스 양동근의 공격 그리고 반칙. 그리고 이십칠 득점 기록 중입니다. 헤인즈의 패스 골밑 갑니다.
네.
김민수가 마무리해.
좀 올라가면서 던지지 말고 조금만 더 점프를 뛰어서 올라갔으면 좀 파울이라도 얻을 텐데요.
헤인즈에게 갑니다.
네. 자, 개.
김민수를 이용한 공격이군요. 페인트 존에서 김민수 들어가지 않았는데 여기서 휘슬을 울려요.
어.
자, 지금 이종현 선수의 반칙이라면 파울아웃인데요.
이종현 선수의 오반칙이에요. 그러면.
이종현 선수의 반칙입니다.
아, 모비스 지금 벤치 보세요. 지금 뭐 일 쿼터부터 파울이 뭐 두 개
네, 던지지 못했습니다. 서울 에스케이 에런 헤인즈, 헤인즈 왼손 레이업 이 득점.
올라가나요?
블레이클리 반대편의 박경상, 양동근 주고받죠. 블레이클리가 비어있습니다. 외곽에서 짧았고요. 박경상이 따줍니다. 한 번 더 가는데요. 이번엔 전준범. 전준범이 일단 귀중한 석점을 성공시켰고요.
네.
김민수를 이용한 공격을 계속해서
하지 말고 움직여줘야 돼요.
블레이클리 골밑이 비었죠.
네.
탑에서 최부경, 에런 헤인즈, 김동량이 막아세웁니다. 스핀 무브 측면까지 정재홍, 정재홍 두 점.
네. 입니다.
칠십팔 대 칠십사.
네.
빠르게 득점을 올리는군요. 자, 일단 사 득점 김동량이 보여줬고요.
김동.
헤인즈부터 시작합니다. 헤인즈, 그리고 헤인즈가 마무리해줍니다.
어우, 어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잘 들어가네요.
네, 에런 헤인즈.
<laughs>
헤인즈가 갑니다. 헤인즈 왼손 막을 선수가 없습니다. 사십오 도 석점 길었습니다.
네, 패턴대로 좀 얘기가 됐었는데.
안쪽으로 블레이클리 옆에 한 점 차입니다.
어우,
블레이클리 안쪽으로 김동량!
어우, 야, 김동량 선수.
다시 앞서 나가는 현대모비스 단 한 점 차, 일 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에스케이 공격.
자, 헤인즈 선수한테 볼이 지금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먼 위치에서 헤인즈가 잡았고요. 시간에 쫓기며 던졌습니다.
어우, <laughs> 이거,
하지만 헤인즈는 해결해줍니다. 맞고 점수차는 단 한 점 차입니다. 블레이클리, 전준범. 작전시간 요청 이후에 어떤 공격을 펼칠까요? 석점 갑니다. 석점슛!
아우, <laughs> 야,
양동근! 정재훈, 에런 헤인즈. 헤인즈가 시동을 겁니다. 헤인즈의 패스, 최부경. 던지지 않았고요.
그 주춤주춤 하잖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양동근이 일단 앞선에서 막아주고 있고요. 안쪽까지 에런 헤인즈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우, 예.
동점.
자, 자, 작전 시간 없어요.
마지막 공격 기회입니다. 팔 초 남았습니다. 양동근이 갑니다. 양동근의 패스 외곽이고요.
아우, 안 들어갔어요.
들어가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다툼 안쪽에서 블레이클리, 블레이클리 들어가지 않습니다.
안 들어갔어요. <laughs> 야,
사 쿼터로 끝나지 않습니다. 양팀의 경기 연장전 돌입합니다. 헤인즈가 갑니다. 에런 헤인즈 들어가지 않았고요. 공격 리바운드 최부경 골밑슛 들어가지 않았어요. 티비 마무리.
네.
연장 첫 득점 에스케이입니다.
자, 지금,
전준범 갑니다.
어, 예.
석점슛 돌아 나왔어요.
안 들어갔어요. 자, 에스케이로서는 뭐 급하게 할 필요 없고요. 헤인즈 선수가 또, 어, 만들어줘야 되겠죠?
블레이클리, 박경상이 빈 공간을 찾습니다. 전준범 석점슛!
어우, 예. 박경선 선수 아주 잘 만들어줘, 만들어줘야 될 겁니다.
에런 헤인즈가 가는데 안쪽으로 패스가 굴절됐어요. 자, 두 선수 겹치죠? 모비스가 따냅니다.
아, 예.
어렵게 어렵게 살려냈습니다. 수비는 이미 정돈되고 있는 상황. 하지만 여기서 볼을 뺏겼어요.
브레이클리 선수가 저런 게 가끔 있다니까요.
중요한 스틸을 만들어줍니다.
그 왜 드리블을 쳐요, 거기서.
자, 에스케이가 뒤집을 수 있는 기회. 최준용, 최준용, 최준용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대박 양동근.
최준용을 앞에 두고 있죠. 양동근이 바로 가는데요. 양동근 림을 맞고 나왔습니다. 블레이클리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외곽 바깥쪽 꽂혔어요.
네. 어우.
박경상
야, 분위기 좋. 다시 들어가야죠, 헤인즈가. 네.
안쪽으로. 자, 헤인즈 선수에게 건네지 못했습니다. 헤인즈 패스 연결. 김민수 멀어지면서 던졌고요.
네.
김민수 정확합니다. 바깥쪽 김동량 사 초, 삼 초, 이 초. 양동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다툼 에런 헤인즈.
네.
최준용, 양동근이 골 밑에 있고요. 최준용 바로 올라가죠. 휘슬 울립니다. 그 이전 장면의 반칙이었습니다.
네.
아, 자 지금
다치면 안 돼요. 이 모비스 팬들은 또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저 최준용 선수가 자유투가 별로 안 좋아서 <laughs> 요게 조금 어, 최준용 선수가 뭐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아, 네. 아, 그래야죠.
네, 정재웅 선수가 다 성공을 시킨다면 예, 이거는 조금 저 에스케이 도움이 되는 거죠.
네. 동점이 됐습니다.
네.
남은 시간 일 분 이십 초. 박경상, 블레이클리 갑니다. Post up 이 득점.
네.
헤인즈가 가죠. 반대편 비어있어요.
네.
갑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리바운드를 안쪽에서 박경상이 따줍니다. 삼 대 이 상황. 블레이클리 놓쳤고요.
어우.
반칙이에요. 공격자 반칙.
누구 공격자요?
공격자 반칙. 자, 지금 안쪽에서 박경상 선수인가요?
네, 박경상 선수.
공간을 만들려는 시도 반칙이었습니다.
네.
김민수에게. 김민수 들어가지 않았고요. 반칙이에요. 공격 중인 김민수입니다. 마지막 공격 현대모비스 양동근이 달립니다. 줄곧 찾고요. 블레이클리 삼 초, 이 초 볼을 뺏기나요? 던지지 못해요. 던지지 못합니다.
아, 예. 에스케이에서는 성공했죠.
네.
네. 아주 디펜스 좋았습니다.
결국 다시 한번 연장, 이 차 연장으로 들어갑니다. 김민수의 패스, 정재웅, 병균, 정재웅, 최보영이 안쪽으로 내줬고요.
아.
반칙입니다. 하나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블레이클리 골 밑에서 김동량이 완전히 비었습니다.
네.
수비가 바뀝니다. 양동근 줄 꽂혔죠. 시간 줄어드는데 패스는 뒤쪽으로 흐릅니다.
아.
동점 상황. 측면이 비었습니다. 박경상이 갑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다툼 에스케이가 따냅니다.
에런 헤인즈가 한 번 더 시도하나요? 측면 빼줬고요.
네.
헤인즈가 비어있어요! 모두 승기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득점 기록 중인 에런 헤인즈고요. 블레이클리 가벼 힘을 쥐어 짜내고 있습니다.
네.
정신력 싸움으로 가는군요.
네.
김민수인데요. 정확합니다. 두 점 슛은 일곱 개를 던져서 다섯 개를 성공시켰고요. 패스가 걸렸어요. 최부경이 스틸을 해줍니다.
에스케이 찬스입니다. 도망갈 수 있는 찬스.
오 초, 사 초 패스 연결.
네.
최부경 골밑슛 이 득점!
자, 있고요.
양동근 선수 빼줍니다. 전준범이 한 번 더 가는데요.
오!
이번에는 성공시켰어요. 전...
아, 네.
하지만 또 김동량이 잘 또 메꿔주고 있죠.
네, 그렇죠.
네. 블레이클리. 블레이클리 골밑인데요. 펌핑 페이크 세 명을 뚫고 올라갑니다.
와우.
자, 여기서 손에 걸렸어요. block shot입니다. 에스케이 기회. 한 점 차에서 정재홍, 김민수입니다. 던지지 않았고요.
안 던져요.
네. 시간을 충분히 보내는군요. 한 점 차에서 스틸 시도. 에런 헤인즈를 박경성이 맡고 있습니다. 육 초, 오 초, 헤인즈 반칙 달성했군요.
네, 들어갔어요.
중요한 자유투 일 구 성공.
<laughs> 자, 선수들 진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이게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어, 네.
헤인즈가 부담감을 이겨내고 자유투 이 구 성공시킵니다. 백오 대 백사, 십육 점 구 초 남았습니다.
자, 모비스.
마지막 공격을 어떻게 풀어갈까요? 양동근 운명을 쥐고 있습니다.
Two-man game 하겠죠?
디펜스를 외치는 학생체육관의 홈팬들. 사 초 중심 잃었어요. 에스케이 최부경, 최부경 그대로 경기 끝납니다.
아, 양동근 선수 미끄러졌어요.
여기서 팀 에이스가 뼈아픈 실수를 하고 맙니다.
아, 잘했어요, 양동근 선수. 아,
최종 스코어 백오 대 백사, 이렇게 되면서 에스케이가 연승 기간을 한 번 더 늘려가는군요.